서중고 대학생을 대표하는 직업진로 체험학습 HIINOUT에서 나왔습니다. 성성한의원의 그 실장님을 모시고 한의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성성한의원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아, 한의원은 우리나라의 전통 이제 의료기관으로서 역사가 아주 오래된 곳이고, 오래된 이제 어, 의료기관이고, 여러 가지로 사람의 건강의 근본을 개선하는 쪽으로는 양방에 비해서 훨씬 조금 이제 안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희 성성한의원의 특징은 이렇게 몸을 건강한 피부, 회복, 면역, 어, 체온을 높이는 이런 쪽으로 중점을 두는 이제 해독 면역 중심의 한의원이에요. 그런 시설이 특, 특별한 클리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규모가 백 평 가까이 되는데 거기에 해독실이 열 개가 있어요. 그 방마다 치료하는 기능이 달라요. 그래서 원장님 진찰을 받고 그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지정해 준 곳으로 가서 이제 해독을 하는 곳이거든요. 특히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여기서 해독을 하면 이제 머리 두뇌 쪽으로 상당히 개선이 되고, 그리고 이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기반을 잘 잡아주는 곳이에요.
음, 음,
예, 이러한 이제 그런 그 기준에 입각해서 원장님이 침을 놓으시거나 뜸을 놓거나 약을 지을 때도 똑같이 상당히 좋은 재료로, 우수한 재료로 가지고 약을 치는데, 특히 이제 전통 이제 한의원에서 가장 이제 중심을 주는 그 한약, 그 한약이요. 저희는 전기탕전기를 쓰지 않아요.
음,
전자파가 있으면은 좀 그렇게 효과가 저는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그 청자 항아리에 중탕을 해서 일박 이일로 잠시만 다녀요. 그래서 그 한약을 드신 분들은 상당히 몸이 개선이 좀 되니까 또 오셔서 아이들 데리고 와서 약을 또 지어가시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한의원은 어쨌든 자연과의 휴식이 있는 곳으로 치료, 치료하고 약도 다 자연이어야지 안심이 되고 훨씬 이제 건강하게 자기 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입니다.
음. 그러면 그 좀 비싸겠네요. 모든 게 자연적으로.
근데 이제 이런 항상 저희가 뭐 재료 자체를 보면 상당히 비싼 건 맞습니다. 맞는데 그거를 이제 고객분들의 그 사정을, 경제적인 사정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희는 뭐 한 역사는 성성한의원 역사 자체는 한 십 년 가까이 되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그 한약 값은요 똑같아요.
음.
인상하지 않았어요.
아, 작년에 이제 그 해독 열풍이 굉장히 많이 불었는데요. 뭐 해독 주스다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열, 열광을 했는데, 그럼 성성한의원에서는 지금 해독을 위주로 주로 하면서 해독 면역력을 높이면서 이런 거에 한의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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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해서 시설 자체가 보시면은 이 전통 고려 청자 기술로 만든 이제 청자로 만든 외부 시설 청자예요. 그리고 바깥에는 이제 전통 가장 우수한 황토 재료를 이제 구해서 이제 축적한 황토입니다. 그래서 청자고 황토를 그 자연, 최고의 자연 재료를 믹서해서 이렇게 만든 시설이기 때문에 온도가 한 사십 도 정도 돼요. 요즘 그 암세포를 죽이는 온도도 사십 도 정도라고 그래요. 그 세포에서 이제 모든 병적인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사멸되는 온도 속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계시면은 저절로 이렇게 멸균되면서 해독이 된다는 거죠.
네, 실장님. 그리고 그 성성한의원이 그럼 어디에 있습니까?
아, 저희 인천의 연수구에 어, 힘찬병원 맞은편에 있어요.
어, 네, 그렇군요.
예.
마지막으로 실장님, 소비자들한테 한 말씀 하신다면.
소비자들한테 아, 소비자들이 편안하게 좀 한의원에 오셔가지고 건강을 찾고 부담 없이 내 집처럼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 이렇게 주기적으로 오셔서 해독을 하시면은 상당히 많은 이제 건강을 이제 찾으실 것 같습니다.
네, 실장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